대박이다. 어, 맛있겠는데? 근데 다들 막 올라가셨어? 응, 이거 고기 맛있다. 와, 근데 대박이다. 일본 아닌 것 같아, 그치? <clears throat> 아니면 돗자리로 허리에 감쌀까? 괜찮은 방법이지? 와, 대박이다. 물이 엄청 맑아가지고 이끼가 다 보여. 대박이다. 어머나. 이렇게 텐트 쳐놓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진짜 추웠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진짜 낭만이다, 낭만. 그치? 이런 view에서 어, 햇빛 따뜻해. 모닝커피라도. 귀엽다. 어떻게 이렇게? 음. 어, 너무 좋다. 시간 얼마나 걸리나 봐보자. 지금 여섯 시 사십칠 분. 와. 이 똥의 주인은 원숭이한테 물리지 않게 조심해야 돼. 저기도 있어. 어머나. 어, 예쁘게 생겼다. 완전 야생이다, 야생. 안녕. 어머나. 애기 한 마리 더 있어, 속 안에. 원숭이 엄청 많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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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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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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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 잘 올라간다. 어머어머. 어, 저기 또 내려온다. 헐, 귀여워. 내려오는 것 봐. 근데 물고기가 한 마리도 없다? 약간 조화 같아. 조화. 우리 얼마나 걸렸지? 중간에 좀 쉬기도 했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좋다. 십팔 일이면 어저께네? 어, 이렇게 이런 것도 써. 계속 평지만 있다가 경사가 조금 있다. 이 정도면 하이킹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가 집인가 봐. 오, 잘 올라가는데. 오! 오, 시원해, 시원해. 오, 점프, 점프. 여기 눈 쌓였을 때 모습도 궁금하다. 와. 약간 파슬리 같은 건가? 요쿠까지 올라가려다가 네 시 반 버스 타야 돼서 점심도 먹어야 되니까. 근데 또 호수도 내려가야 돼서 다시 돌아갑니다.
대박이다. 아니, 쟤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 그냥 빨리 좀 지나가지. 엄청 허겁지겁 뜯어먹어. 똑똑하네. 한 시간 정도 걸렸네? 이제 점심 먹을 거예요. 근데 아까 한국 분이셨지? 근데 일본에 좀 사실 줄 아시나? 저걸로 식권 뽑으신 것 같던데? 맛있는데? 완전 우리가 아는 커리 맛이네. 좀 매콤한 거. 완전 정식이다. 먹자. 세트로 바꾸길 잘했다. 맛있는데? 맛있지? 밥 말아 먹어도 맛있겠다. 되게 잘 나온다. 되게 알차다. 맛있다. 약간 오사츠 맛 나. 음. 와, 날씨 진짜 대박이다. 우리가 여기서 이거 보고 캠프해서 이 브릿지는 못 봤지? 그냥 묘진칸 여기. <gasps> 그래서 저기 도쿠가와까지? 와, 오, 조금 요쿠 가다가 돌아왔지. 우와, 되게 신기한 동물들 많다. 뱀도 있긴 하네. 어?
물고? 응? 뭐야? 아, 개구리알. 어머, 이런 애들도 있네. 족제비 같은 애들. 만나면은 가만히 천천히 뒷걸음질 치라고. 아. 우리 몇 번이야? 못 가, 못 가. 차 타고도 한참을 내려왔는데? 뭐 먹을까? 아, 이거 마늘, 마늘 간장이네.
ニンニク醤油唐揚げごひゃくえんにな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고야역에 도착해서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줄 선다. 근데 금방 줄 것 같아, 그치? 응?
The ticket is being printed.
음, 음, 음?
Don't forget your change.
Yo シャチリン Yo Yo シャチリンラーメンの王者ここに参上道を開けろ王様の通りだ Yo Yo シャチリン Yo Yo シャチリンラーメンの王者ここに参上道を開けろ王様の通りだ。
음, 어, 맛있을 것 같은데? 소유라멘. 치마 필요해? 나도 괜찮아. 자, 먹어볼까? 음? 어, 너무 맛있다. 음. 음.
한번 바꿔 먹을까? 음, 그러게 무슨 찌개 맛이다. 맛있지? 진짜 무슨 찌개 맛인데? 일 단계로 매운 거 했어도 맛있었을 것 같아. 이치란이랑 여기랑 어디가 더 나아? 기억이 잘 안 나? 이건 돌려야 나오는 거야? 아, 어? 진짜 너무 섬세한 거 아니야? 음. 음. 기본으로 했는데 별로 안 맵네? 계속 밖에 있었잖아. 아침 일찍부터. 음.
うん。飲むってみたいな。そこだけは心配したよね。
맛있지? 어, 끝났네? 약간 을지로 같다. 짠, 수고했어. 이건 간장인가?
음.
음, 음. 소스가 된장 소스네. 탄산수에 위스키 탄 맛이야. 오, 냄새. 음. 양념이 되어 있는데? 완전 술안주인데?
나는 한국 스타일의 하이볼에 더 길들여져 있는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이렇게. 어머나. 제일 기본 해피. 이거는 새우 돈가스.